안녕하십니까, 정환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요, 고강도 알루미늄 텐트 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연결하기가 어떤 것보다 쉽습니다. 세계 일 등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요, 동아알루미늄 라재근 대표가 만든 대표 상품입니다. 지금은 고강도 알루미늄 텐트 폴로 백팔십억 원이 넘는 그런 매출액을 올리는 회사로 성장시켰습니다. 아버지는 라익진 씨라고 체신부 장관도 했고요. 또 산업은행 총재도 겸임했었는데 나중에는 무역회사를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라재근 대표는 연세대학교 사학과에 입학하게 됩니다. 사실 부모님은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런지 라재근 대표는 대학을 다니면서 경영학을 복수 전공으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 경영학은요, 아버지를 배우는 하나의 계기가 됩니다. 사업가 라익진을 배우는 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사업가 라익진처럼, 쉽게 말하면 아버지처럼 사업가 라재근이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기에 이릅니다. 실제 라재근 대표는요, 천구백팔십이 년 대학을 졸업하고요, 미시간 대학교 엠비에이에 입학하게 됩니다. 쉽게 생각하면 경영학을 더 심화시키고 더 배우겠다는 거죠. 근데 천구백팔십사 년에 엠비에이 과정을 졸업을 하고요, 라재근 대표는 귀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엠비에이 졸업생들이 취업을 하는 것처럼 라재근 대표도 외국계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됩니다. 그때 라재근 대표는 여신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물론 이때 라재근 대표의 실력이 정말로 많이 늘 때입니다. 여신 업무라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국내외 경제 상황을 정확히 분석해야 되고요. 또 기업에 대한 평가도 정확해야 됩니다. 힘들죠. 어렵고. 그렇지만 여기가 바로 내가 경험을 축적할 수 있는 장소다. 나의 꿈은 사업가다. 사업가가 되기 위해서 금융지식과 경제지식 그리고 경영지식을 현장에서 습득할 수 있는데 마다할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하면서 스스로를 독려합니다. 그렇게 이 년을 열심히 일합니다.
그리고는 천구백팔십육 년에 아버지가 이제 호출합니다. 그 정도면 사회생활 충분하다. 이제 돌아와서 나를 좀 도와주면 안 되겠냐 하고 제안을 하는 거예요. 라재근 대표는 즉시 귀국을 합니다. 그리고는 아버지 밑에 가서 본격적인 경영 수업에 돌입을 합니다. 그때 라재근 대표가 맡았던 업무는요, 동아무역 개발팀의 기획실장이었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한국은행에는 이 통장 프린터가 없었습니다. 그래? 그러면 내가 한번 해보지 하고는 즉시 개발에 돌입합니다. 개발할 수 있는 제품은 기계고 그리고 공학이 적용돼야 하고, 라재근 대표는 경영학의 경제 이쪽의 영역이 강했잖아요. 물론 많은 개발 엔지니어들과 같이 일을 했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시행착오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연구하고 또 실패하고 제품 만들고 부셔버리고 이렇게 오랜 기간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개발합니다. 라재근 대표는요, 이 개발팀과 한 몸이 돼서 뛰다 보니까 정말 어렵지만 제품을 개발하기에 이릅니다. 물론 상품 판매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은행엔 다 있는데 국내 은행은 없었거든요. 당연히 유통은 어렵지 않게 이루어졌습니다. 당연히 아버지는 그때부터 라재근 대표를 특별하게 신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요, 일 년이 지나니까 아버지가 라재근 대표를 부르더니 묻는 거예요. 너는 어떤 사업을 하고 싶으냐 하고 말입니다. 그때 라재근 대표는요, 정말 나만의 사업을 하고 싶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는 그 말을 철저하게 믿고요, 정말 사업 아이템만 찾아오면 뭐든지 지원하겠다 하고 약속을 합니다. 라재근 대표도 나는 세계 일 등 최고가 되겠다고 스스로 타진까지 합니다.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정말 생각한 대로 이루어집니다. 라재근 대표가 세계 일 등 누구도 따라오지 못할 그런 기업을 만들겠다고 생각했을 그때 바로 미국 형님으로부터 전화가 온 거예요. 그때 미국 형님은 고강도 알루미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 즉시 라재근 대표는요, 시장 조사를 해봅니다. 해서 봤더니 시장 자체는 이스턴이라는 기업이 시장을 완전히 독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야말로 완전 독점 시장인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독점 시장이 깨지면 거긴 당연히 경쟁 시장이 형성이 되는 거고, 그 경쟁 시장에서 내가 일 등을 하면 세계 일 등이 되는 것 아니냐 하고 아주 단순하면서도 명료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사업 제안을 냅니다. 물론 아버지는 흔쾌히 승낙을 해주죠. 그렇게 라재근 대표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동아 알루미늄 회사를 창업을 합니다. 그리고 본격 사업 준비를 합니다. 일단 공장 설계도 하고요. 그리고 이 알루미늄 화살 촉을 개발할 수 있는, 화살 대와 화살 촉을 개발할 수 있는 엔지니어도 뽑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육십사 일을 일하면서 개발에 몰두를 합니다. 그리고 경쟁사 화살을 분해하고 또 분석까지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개발을 해도 경쟁사 제품과 뭐 별반 다른 점이 없는 거예요. 탄성도 그렇고 강도도 그렇고. 전문 서적을 찾아서 연구도 해보고요. 그것도 안 되면 경쟁사 제품을 분해도 하고요. 그 분해한 걸 가지고 분석까지 합니다. 그렇게 일 년 동안 정말 노력하고 노력합니다. 그랬더니 이스턴 화살보다 더 강한 화살촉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개발하자마자 라재근 대표는 세계 시장에 나갑니다. 직접 영업을 하겠다는 거죠. 나가서 설명하고 또 설명하는 거죠. 물론 신생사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부족하죠. 그렇지만 발품을 팔아서 가서 그들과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누구도 말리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그 열정을 몇몇 회사들은 높게 샀죠. 납품도 받아주고요. 그러니까 한 기업, 두 기업 받아주다 보니까요, 이게 조금씩 조금씩 입소문도 나는 거예요. 그렇지만 화살이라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고강도 알루미늄 화살이다. 시장이 작다는 거죠. 매출이 한계에 부딪힌 거예요. 새로운 매출을 확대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하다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라재근 대표는 고민에 빠집니다. 어떻게 하면 매출을 확대할 수 있을까? 그 첫 번째 활동으로 경쟁사부터 분석을 합니다. 그랬더니 대부분의 경쟁사, 특히 이스턴도 마찬가지였고요. 텐트 폴을 만들더라. 고강도 알루미늄이라는 것은 화살도 만들 수 있지만 그 알루미늄을 자체를 활용해서 텐트 폴도 만들더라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즉시 개발에 착수를 합니다. 그때 라재근 대표는요, 경쟁사가 가지고 있다는 텐트 폴은 모조리 구입을 합니다. 그리고 분해하고 분석을 합니다. 이 텐트 폴을 만드는 과정은 간단했습니다. 간단한 가공 과정만 하나 더 있으면 뭐 쉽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산도 쉬웠고요. 그런데 실제 시장에서의 반응은 미미했습니다. 그리고 라재근 대표는요, 곧바로 시장 조사에 나서는 거죠. 모두가 한결같이 이야기하는 것이 텐트 입구가 낮아서 들어가기가 불편하다. 이런 이야기가 대부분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입구가 좀 높게 해줘서 텐트를 들어갈 때 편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요청이 대부분의 거래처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던 거예요. 라재근 대표는 그 즉시 텐트 설계에 들어갑니다. 그냥 알루미늄으로 세워서 높은 입구를 만들었는데 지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라재근 대표는 그 제품명을 디에이 십칠이라는 이름을 달고요. 천구백구십이 년에 시제품을 생산합니다. 그냥 알루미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제조 원가를 낮췄습니다. 그랬더니 그야말로 폭발적인 거예요. 그때부터 회사가 본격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뭔가 회사를 확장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라재근 대표는 아버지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실제 그 과정이 아주 차곡차곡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버지가 돌아가신 겁니다. 자재대금이나 시설자금을 주려고 은행에 대출을 요청해 놨지만 그것이 취소가 된 겁니다. 우리는 라익진 선생님을 믿고 대출을 한 겁니다. 이 말 한마디 뿐인 겁니다. 근데 그 한마디는요, 그야말로 회사를 부도 위기로 몰고 갑니다. 자재대금도 줄 수가 없고요. 그렇다고 시설을 만들 수도 없고요. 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또 한 방 더 터집니다.
이스턴이라는 독점 기업이 특허 소송을 제기한 거예요. 그야말로 이 자재대금이나 시설 개선 자금을 할 수도 있는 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재판 비용까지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야말로 극단적인 위기에 직면하고 맙니다. 그때 이스턴 쪽에서 타협안을 제시해 온 거예요. 그 타협안이 십 년 동안 화살 사업을 하지 마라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야말로 사실상 사업을 포기할 것을 요구한 거죠. 울며 겨자 먹기로 받아들이고 맙니다. 그렇게 소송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끝이 납니다. 물론 회사는 재무구조는 최악이고요. 생기는 어디 가고 없는 거예요. 다 빠지고 그야말로 허허벌판에 혼자 서 있는 느낌이랄까? 좌절의 끝에 다다 있는 거죠. 그런데 씨이오들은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정말 바닥까지 갔다고 생각했을 때 대부분의 씨이오들은 그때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힘을 받습니다. 권토중래하는 거죠. 뭔가 다른 신성장 동력을 찾아서라도 내가 이 시장에서 그들을 이기고 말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먼저 시장부터 먼저 봅니다. 시장을 봤더니 텐트 시장 자체가 점점 성장하는 추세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텐트를 가벼운 걸 찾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 어떻게 하면 가볍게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고민에 빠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는 개발팀들과 밤새워 일하는 겁니다. 그때 본 것이 이 텐트 폴과 폴을 잇는 조인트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스틸로 제작이 되어 있었는데 전체 폴 무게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찾아낸 것이요, 패드라이트 기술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개발한 기술인데요. 이것처럼 한쪽 폴을 좀 더 얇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한쪽 폴은 이렇게 좀 더 두껍게 만들고요. 이것을 직접 연결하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개발 자체도 굉장히 쉽습니다. 연결도 쉽고요. 당연히 이 폴 자체 무게는 완전히 툭 떨어진 거죠. 실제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텐트 회사에 직접 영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직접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조인트가 없어졌다는 사실을, 그리고 무게가 가벼워졌다는 사실을. 뭔가 다르잖아요. 가격도 싸졌고 무게도 낮아졌고 바이어들이 싫어할 이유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경쟁사로부터 하나씩 하나씩 넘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직접 사무실을 방문하는 바이어들도 생겨나기 시작하고요. 불과 이, 삼 년 만에 이스턴을 제치고 세계 일 등으로 돌았습니다. 텐트 폴 부분에 대해서는 세계 일 등을 달성했으니까요. 그리고는 세계 일 등을 달성을 하니까 좀 더 사업을 확장하는 거죠. 이제는 텐트를 직접 개발하겠다. 왜냐하면 이 텐트 폴을 만들면서 이미 많은 경험과 지식을 쌓았기 때문에 가능하겠다 생각을 했던 거예요. 실제 직접 텐트를 설계를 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말입니다. 근데 그때 텐트를 설계하는 것을 바이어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던지기를, 이 텐트 저희에게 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가 팔아드리겠습니다. 순간 라재근 대표는 그러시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왜냐? 동아알루미늄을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동아알루미늄에서 텐트를 만들어서 판다 그러면 누가 믿겠습니까? 그런데 다행히 다른 회사에서 판매해 주겠다고 하니까 정말 얼씨구나 좋다죠. 헤드라이트를 활용해서 실제 텐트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회사에다가 납품을 했던 거죠. 당연히 판매는 대박으로 보답을 했습니다. 잘 됐다는 소문은요, 쉽게 쉽게 번집니다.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판매 대박을 일어났다는 입소문은요, 순식간에 번집니다. 그러면서 다른 업체들도 생산해 달라고 요청이 쇄도하는 거죠. 그것도 오디엠 방식으로. 다시 말해서 제조업자가 개발하고 생산하는 방식이죠. 그때부터 이제는 이 텐트 폴에 이어서 텐트를 설계하는 데까지 유명세를 떨치게 됩니다. 그때쯤 라재근 대표는요, 라재근 대표만의 신소재를 개발하기를 꿈꿉니다. 삼백 회의 어떤 걸친 실험 끝에서 라재근 대표만의 신소재가 개발됩니다. 그때가 이천오 년입니다.
자신만의 신소재 티에이치 칠십이 엠을 개발하고 나서는요, 뭔가 이제 나만의 소재가 있으니까 개발 제품도 좀 확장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 텐트 폴에서 좀 더 나아가서 이제는 아웃도어 상품, 쉽게 말하면 고강도 알루미늄 신소재인 티에이치 칠십이 엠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제품을 아웃도어에 찾아보자는 거죠. 그 처음 만들었던 것이 바로 이 트레킹 폴입니다. 트레킹 폴. 이 트레킹 폴은 그야말로 라재근 대표가 만든 신소재로 만든 제품입니다. 처음에는 고민을 하죠. 왜냐하면 똑같은 트레킹 폴을 만들어낸다고 하더라도 선택을 받지 못하면 팔리지 않으니까요. 라재근 대표는 생각합니다. 이 트레킹 폼의 남다른 점이 뭔지를. 물론 무게죠, 무게. 그리고 강한 강도고. 기존의 폴은 보니까 한 삼백 그램 정도? 라재근 대표는 이 삼백 그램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입니다. 그래서 이백 그램짜리 폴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라재근 대표가 이백 그램짜리 트레킹 폴을 만들었다고 소문이 나니까 여기저기 업체들이 달라고 난린 거예요. 당연히 오이엠으로 생산해서 납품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어서 만든 것이 이 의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테이블을 만들고요. 이렇게 라재근 대표는 한번 시작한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처럼 본인이 신소재를 개발하자마자 텐트 pole, trekking pole, 이렇게 야외 의자, 야외 테이블까지 그야말로 속속 개발해냅니다. 이때쯤 라재근 대표도 자체 브랜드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제는 소재도 있고 나름대로의 어떤 제품군도 오이엠이나 오디엠으로 생산해서 판매하는 여러 가지 제품도 있으니까 해보면 되지 않겠느냐. 우리도 경험과 지식이 충분하다. 그렇게 이천십일 년에 아웃도어 브랜드를 런칭을 합니다.
물론 매니아들 중심으로 제품이 아주 급속도로 팔려나갑니다. 오이엠이나 오디엠으로 생산할 때보다가 수익성도 훨씬 좋고요. 라재근 대표는 곧바로 블로그를 개설합니다. 소비자와 소통을 강화하자는 거죠. 지금은요, 이 텐트 폴을 활용해서 이제 자체 텐트도 만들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액은 쭉쭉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백팔십억을 달성했으니까요. 이렇게 라재근 대표는 늘 생각한 대로 행동하고요. 생각한 대로 이뤄냅니다. 연구하고 개발하고요. 그리고 발품을 팔아서 팔고요. 그러면서 소비자와 소통하면서 이뤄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라재근 대표의 일심 경영의 핵심입니다. 지금은 이 텐트 폴로 세계 일 등을 하고 있지만 얼마 있지 않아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욕심과 또 본인이 갖고 있는 어떤 희망을 토대로 세계 일 위 아웃도어 업체로 성장할 것을 믿습니다. 본인도 그렇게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